안녕. 음, 오 년 뒤에 도널드덕아 안녕. 네가 재발을 안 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겠지. 음. 어, 너무 많이 부었네. 네, 많은 분들이, 많은 분들의 이제 암 환자이신 분들이 영상을 많이 올리시더라고. 그래서 그걸 보면서, 음, 재발하신 분도 계시고, 좀 이제 마음이 아프지만, 음, 하지만 이제 많이 나으신 분도 계시고, 그래서, 음, 아무튼 그래. 나도 혹시나, 난 사실 수술하고 나면은 그냥 다, 아, 그냥 정상이 될 줄 알았는데, 예, 많은 영상을 보고 하니까, 아, 나도 그, 예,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구나, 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. 음, 그래서, 음, 암에 좋은 음식이라든가, 좀 이제 좀, 예, 건강을 회복을 하고 인생을 살아야 될 것 같아. 음. 아무튼 오 년 뒤에 도널드덕, 음, 아프지 말고, 예, 재발하지 말고, 음, 이 안에, 이 완전히 망가진, 예, 망가졌잖아? 아, 아, 어떻게, 예, 사람이 <laughs> 벌어지지 않아. 음, 이렇게, 예, 평생 살아가야 한다면, 예, 재발하지 않고, 예, 재발하지 않고, 어, 이렇게 평생 살아가라고 하면은 살아갈게요. 예, 그러니까 제발, 어, 재발하지 마세요. 제발. <laughs> 예, 제발. 어, 제발 사라지길 바라겠습니다. 음, 오 년 뒤에, 예, 도널드덕, 제발. 아프지 말고, 지금은, 예, 오 년 뒤에 도널드 덕은 아마 지금 열심히, 예, 일하고 있겠죠. 음, 화이팅! 아프지 마. 맞죠? 또 오 년 뒤에 도널드 덕은 아프면 안 돼. 음, 아셨죠? 음, 아마 지금의, 지금의 나보다는 잘 살고 있겠지. 네, 지금의 나보다는 아마도 이제 마인드라든가 다 좋아질 거야. 음. 아무튼, 오 년 전에 나는 사실 힘들어. 어, 마음적으로 힘든 거지. 하지만 오 년 뒤에 우리 이제 암 완치 판정을, 예, 받길 바-, 바랄게. 음, 도널드덕 바이.